기도 좀 해주십시오. 예, 사실은 그 예, 십이월 달은 제가 여기 안, 안 있을 줄 알았어요. <laughs> 십이월 달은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고 어, 지금 한참 그 오후에 그 찬양을 준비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여전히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 어, 되게 기쁘고 감사한데 <laughs> 그래도 빨리 오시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들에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이 떡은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시작. 이 떡은 반드시 <laughs> 먹어야. 예, 제가 사투리가 좀 심해가지고 깜짝깜짝 놀라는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있어요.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떡으로 우리 영혼의 배고픔이 채워지고 또 에너지를 얻어서 또 다른 생명을 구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천팔 년 팔월 팔일 공팔 시 공팔 분, 혹시 이 날짜와 시간 기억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예, 괜히 옆에 분들 의식하지 마시고 넌 왜 모르냐고 구박하지 마시고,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 날짜와 시간은 굳이 추적하고 찾아봐서야 아, 그날이라고 하면서 알 수 있는 날짜와 시간입니다. 하지만 중국 사람들에게 이 날짜와 이 시간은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죠. 왜냐하면 이날에 이 시간에 북경올림픽 개막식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중국, 중국인들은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할 만큼 이 숫자 팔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중국인들이 왜 팔에 이렇게 연연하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 예전에 제가 그 어머니 교회에서 중국어를 배웠고 공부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다 기억나진 않, 않지만 그때 숫자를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혹시 아시는 분 저를 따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늘 또 굉장히 또 경직된 분위기인데 <laughs> 숫자 일부터 십까지 자, 중국어로 한번 해봅시다. 다 아실 텐데, 자, 시작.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미안합니다. <laughs> 이 중에서 숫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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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라고 있습니다. 숫자 파는 파라고 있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중국어로 이 팔은 돈을 벌다, 재산을 모으다라는 단어 이 파와 비슷한데 천구백팔십 년도에 그 중국 개혁 개방이 시작되면서 이 분위기와 숫자 팔이 오버랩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이 분위기가 중국 일대로 퍼져버린 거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천팔 년 중국 쓰촨성 지진, 대지진의 그 강도가 얼마였는지 아시나요? 공고, 공, 공교롭게도 팔 점 영이었습니다.
중국인들이 다 이유가 있어서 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언제 변할지 모르는 절대 진리가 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늘 옳다고 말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열한 시 삼십팔 분은 어떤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제가 딸 바보가 된 날입니다. 참고로 첫째가 아들입니다. 물론 제가 서서히 실감을 하고 있지만 오 년 전 첫째가 태어나고 부모가 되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딸 가진 사람들이 부럽다기보다 그저 딱 한 가지만 생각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선물, 네가 후회하지 않도록 내 모든 것을 다 걸고 사랑해줄게. <laughs> 그리고 약 오 년간 이 짧은 시간 안에 참 많은 것을 이 아이에게 쏟아 부었습니다. 아들이 어딘가 아플 때는 내 살을 도려내고 싶을 만큼 마음이 아팠고, 누구보다 이게 누구에게 어떤 버릇없이 행동하면 그게 전부 제 잘못인 듯해서 그 아이는 가만히 있지만 저는 수십 번이고 머리를 숙이고 잘못했다, 죄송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아이가 내 품에서 안겨서 울 때면 세상이 다 무너져도 내가 널 지켜주겠다라는 책임감도 느꼈고요. 참고로 아들은 제가 이런 마음인 줄 전혀 모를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한 지 오 년이 지났고 얼마 전에 딸을 보았습니다. 아니, 여전히 아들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첫째 때와는 이 다르기는 참 많이 다름을 느낍니다. 뭐 앞으로 더 많이 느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느껴보지 못했지만 뭐 저녁 퇴근 후에 딸들이 와서 넥타이를 풀어주고 양말을 벗겨줄 때 그 행복감은 경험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말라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우리 딸에게도 제가 양말을 한번 들이대본 적이 있지만 그 아이는 뭐 그냥 좋다고 손만 바닥거릴 뿐이죠. <laughs> 우리 딸은 지금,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혹시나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이 아들이 또 이, 이, 그 내가 이렇게 형제밖에 없다. 우리 이제 쌍둥이가 대표적인 얘기지만 그 나름대로 행복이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딸이 없어도 굳이 또 이렇게 행복한 마음이 또 있을 있겠죠. <laughs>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제 마음을 봤었는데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지만 그 중에서도 좀 더 아픈 손가락이 있다는 옛 말들, 공감이 많이 가는 요즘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도요, 시대에 따라 변합니다. 입맛도 변하고 유행도 변하고 감정도 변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부르는 찬양도 시대에 따라 완전히 다릅니다. 임하소서 임하소서 제가 대학교 때 불렀던. 근데 한참 안 부르다가 이제 우리 희선자매님이 또 불러주셨네요. 어, 굉장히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찬양도 시대에 따라 요즘 많이 부르는 것들은 뭐 마커스, 어노인팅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우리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경배와 찬양, 지금은 이름도 모르는, 지금은 이제 이게 찬양도 시대에 따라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단적인 예로 일제시대 때에는 재림과 관련된 찬양이 많이 불려졌었습니다. 뭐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주님 오실까, 뭐 이런 이런 찬양들이 많이 불러주셨고, 최근에는 최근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힐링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위로의 찬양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변합니다. 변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오히려 변하지 않는 것을 보고 도태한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불완전한 것들에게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을 요구하고 바라는 것 자체가 어폐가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우리들은 모든 것이 변해도 절대 불변하는 것이 한 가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말씀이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너무나도 유명한 본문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를 소개한 그 본문이 일곱 개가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가 된다고 하셨어요? 생명의 떡이 된다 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떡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현상적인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는 삶의 깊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는 그런 생명의 연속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사실 일 절, 일 절부터 쭉 다 읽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읽을까 싶어서 중간에 잘랐습니다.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이고 또 시간상 중간 이후부터 읽었는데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내용을 보면은요, 무리들이 단순하게 배고픔을 달래줄 떡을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출애굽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지 않냐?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재현해달라.
다시 누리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당시 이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한다면 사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현상적인 그 떡이요, 그 떡을 요구하고 바라는 것을 정지할 수는 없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대다수가 극심하게 가난했습니다. 당장 하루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육 장 첫 부분을 보면 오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즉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이로 배부르게 먹었다는 그 소문이, 소문도 들었기 때문에 이때 그 간절함이란 그런 거 있잖아요. 나도 한번 이런 거. 그리고 물속에 빠졌을 때 누군가의 손이 보였을 때 그 잡고 싶은 그런 간절함 정도로 이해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필요했다는 거죠. 이 사람들에게 떡이 필요했다라는 뜻입니다. 무리들이 떡을 구한 것, 눈앞에 보이는 것만 원했던 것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자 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냥 이유가 있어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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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이해할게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닌 것이죠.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이로 사람들을 배불리 먹여주신 것은 그저 생리적인 현상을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단면적인 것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즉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단초적인 역할을 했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떡이 되실 수 있나요? 예수님은 비유로 자주 말씀하셨는데 삼십오 절도 비유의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돌아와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면 주리지 않고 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훅 스쳐, 스쳐 지나가기 싶은데 다시 한번요. 여러분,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면 주리지 않는데요. 예수님을 마시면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떡은 비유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예수님의 삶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I am what I eat. 해석하면 내가 먹은 것이 곧 내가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먹는다는 것은 음식을 입으로 먹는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가 꼭 입으로만 먹을까요?
우리는 눈으로도 먹고 귀로도 먹습니다. 입으로 먹는 것은 혈액과 배설물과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되지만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은 눈으로 먹고 귀로 먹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의 방향을 정해주는 것들이 많습니다. 즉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읽고 믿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무리들이 눈앞에 있는 그 떡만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출애굽 당시의 이야기를 꺼낸 것을 보십시오. 이 무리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를 그저 먹을 것으로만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만나를 내려주셨나요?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글거리는 태양이 내리쬐는 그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그 까닭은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을 끝까지 책임지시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귀로만 듣던 사람들에게 이제 직접 눈으로 보게 하셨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수천 년이 지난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그 사건을 그냥 그저 먹을 것 얻어먹은 사건으로 끌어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인 것을, 즉 예수님을 먹어야만, 믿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에게 임할 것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물론 무리들은 수군거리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무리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구약시대의 광야 시절을 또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 시대를 이야기하신 것은 이 모세 시대가, 모세 시대를 이야기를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른 비유보다 훨씬 더 큰 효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때의 원망과 지금 무리들의 수군거림을 연결하시면서 광야의 실패를 반복하지 말아라, 그렇게 호소하신 겁니다. 출애굽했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또 원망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너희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겠느냐, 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수군거리는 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에 살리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늘에서 온 떡, 즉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사실 지금이나 그 당시나 또 문화, 사회, 이성의 도구들을 가지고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믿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도 따를 수도 없습니다.
다른 외국 사람이 혹여나 한국 사람이 되고 싶다면 한국 정부의 허락은 물론이고 이 땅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한국어를, 한국을 배워야 하고 한국말을 배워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이끄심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사십오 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쫓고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말씀을 통해서만 크리스천됨의 의미를 바로 깨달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해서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믿음의 생활을 막상 시작하긴 했는데 도무지 말씀을 듣거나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국에서 살려고는 하지만 한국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마치 입시생이 시험 공부를 하듯 성경 말씀을 달달 외우기만 하면 크리스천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크리스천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크리스천이 말씀을 듣고 배운다는 것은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 말씀으로 자기를 위탁하는 것, 말씀의 바른 적용을 의미하기 때문에 말씀을 바르게 듣고 배운 크리스천의 삶은 반드시 사람을 살리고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모양으로 나타나는 법입니다. 그 이유는 본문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 생명의 떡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은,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은 참 생명의 사람이 되게 마련이고 그 삶은 당연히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결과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먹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고 누군가에게 유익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즉 연예인을 좋아하는 것처럼 팬의 입장이 아니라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순종은 듣는 것과 행동이 분리되지 않고 듣는다면 순종하게 된다는 그런 행동으로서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게 그, 그 단어입니다. 순종이라는.
사실 우리 주변을 보면 욕심이 넘쳐나는 분들도 있지만 너무 가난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외로워서 현상적인 떡을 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유가 다 있습니다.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고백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생명의 떡을 먹을 수 있어야 한다. 또 나를 통해서 다른 불특정 다수가 그 떡을 먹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상적인 떡, 눈앞에 놓여진 가난과 배고픔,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모른 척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여서 주시는 은혜를 말씀하십니다. 오십일 절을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하시면서 첫 번째로 말씀하신 이 생명의 떡은 먹으려면 먹고 아니면 말고 하는 그런 가벼운 떡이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할 떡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유로 이 떡을 거부합니다. 돈, 명예, 권력, 자존심, 이기심, 교만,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떡을 쫓아다니는 삶을 사다 보니 막상 생명의 떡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떡 드실 분 안 계십니까? 다른 것들은 주시면 감사하고 안 주시면 안 주시는 이유들에 감사하는, 오직 이 생명의 떡으로 감사하면서 이 생명의 떡이 우리들의 삶의 방향과 이유와 목적이 될 수 있는 분들, 그것을 나의 이유와 목적으로 삼으려고 하시는 분들 우리 이 자리에는 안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생명의, 생명의 떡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 때 그 손에서 특별한 파장이 흐른다고 합니다. 속이 체한 아이의 배를 쓸어줄 때에도 어머니 손에 그 파장이 흘러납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매질할 때에도 그 파장은 쏟아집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만든 음식은 어떤 음식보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손은 약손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매는 자식의 가스, 자식의 가슴을 못 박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식을 살려냅니다. 어머니 손에서 방출되는 것은 생명과 사랑의 파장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도 이와 같으십니다. 때로 성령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꾸짖으시며 징계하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 징계 속에서 우리가 오히려 바로 설 수 있음은 그분의 징계는 그분의 사랑이 드러나는 통로인 까닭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생명으로 초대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즉 말씀을 듣고 보고 믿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런 치열한 삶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